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뉴스는 미운 우리 새끼에서는 장민호 눈물 흘린 사연도 펼쳐질 예정이다. 어떤 사연인가? 울지 못하면 너무 답답해서 미칠 것 같다. 입니다. 가수 장민호가 방송 중 패널석에서 연신 흐르는 눈물을 흘리자 현장 분위기가 숙연해진 사연이 있었습니다. 사월 방송될 미운 우리 새끼에서는 가수 장민호가 프로그램의 특별 게스트로 참여합니다. 장민호 눈물 흘린 사연도 펼쳐질 예정입니다. 과연 어떤 사연 때문에 장민호가 눈물을 흘리는 건지 궁금증을 자아내게 하는데 예고에서도 당시 심상치 않던 현장 분위기를 알 수 있습니다. 장민호는 그 누구보다 마음이 착하고 여린 부분들이 있어서 무대 위에서나 무대 뒤 간혹 눈물을 보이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장민호는 그 눈물을 발판 삼아 더 많이 노력했기에 많은 사랑과 인기를 받고 있는 지금의 위치까지 오를 수 있었던 것 아닌가 싶습니다. 그는 고생한 과거이든 더 나은 지금이든 가끔은 울음이 터질 정도로 힘든 때를 피할 수 없을 때가 있다. 하지만 울지 못하면 너무 답답해서 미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팬들은 장민호가 눈물을 흘린 사연은 다가오는 미운 우리 새끼를 통해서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장민호는 시즌 일에 이어 티비 코슨 골프왕 이로 시청자를 만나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깔끔한 말솜씨와 어른 능글미를 발산하며 프로그램을 활력을 더합니다. 미스트롯 출신인 만큼 중장년층 시청자들을 고정 시청자로 붙잡는 데도 한몫합니다. 또 장민호는 오는 밤 열 시 삼십 분에 미스트롯 이 주역들이 펼치는 금요일 밤의 짜릿한 갈라쇼에서도 엠씨로 활약합니다. 오랜 무명을 보낸 장민호는 완급을 조절하는 내공과 수려한 외모 등으로 중장년 아줌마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데다 세련된 무대 매너와 봉사활동 등으로 다져진 이미지가 호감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또 상대를 편안하게 해주는 매력과 트롯맨 맏형으로서 리더십을 발휘하면서도 깨방정 유머를 적재적소에 발휘해 프로그램에 유쾌한 활력을 더할 줄 압니다. 장민호의 예능계 진출은 개그맨 출신 엠씨들이 이 분야에 포진해 있는 만큼 차별화된 신선함으로 다가옵니다. 또 아슬아슬한 막말이나 과도한 애드립에 식상한 시청자들에겐 신사적이고 댄디한 이미지가 여러모로 매력적이고 반갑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